여러분이 맥락에서 잘 고려하셔야 되는 게 뭐냐? 여러분 순자 기억나죠? 순자가 공자랑 맹자랑 많이 달라요. 왜요? 인간 본성 어떻다고 봐? 악하다고 봐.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순자는 형벌도 얘기하잖아요. 그쵸? 예치라는 거에서 법률에 의한 통치를 얘기해요. 근데 순자를 우리가 법가 사상가로 부르지 않고 끝까지 유가 사상가로 부르는 이유가 뭐였는지 알아? 결국은 도덕이 구현된 사회를 화성기위, 본성을 변화시키려서라도 도덕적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순자를 유학에 넣어놨던 거예요.
자, 근데 사회문화 현상은 좀 달라. 자, 여기 철수라는 남자애가 있어. 영희라는 여자애가 있어. 철수가 지금 영희를 막 쫓아가. 그래서 영희를 잡아서 뜯어 먹고 있어. <laughs> 얘들아, 삥 뜯는 거야. 나 가끔 오른손으로도 써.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양손잡이인데, 선생님 그 수업 하면서 가끔 얘기하겠지만 선생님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지영닷컴이라고. 그 사이트에 어제 어떤 글이 남겨졌는데 비공개로 글이 남겨졌어. 근데 이제 선생님은 운영자기 때문에 그분 그 개인정보를 볼 수가 있잖아. 근데 63년생이야. 너희 아버지 뻘이잖아. 그치? 글이 남았어. 선생님 수업 즐겁게 듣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니 뭐 아버지 아이디로 가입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laughs> 글을 조금 더 봤어. 우리 아들이 선생님 수업 듣는 걸 보고 10강을 옆에서 같이 들었다는 거야. 근데 선생님 정말 매력적이시라는 거야. <laughs>
인간은요, 금기를 늘 갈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성인이잖아요. 그쵸? 뭐 술도 담배도 다 마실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담배를 마시면 안 되는군요. 나중에 담배차 이런 거 만들어 볼까? 어쨌든 미안합니다. 오늘 좀 이상합니다. <laughs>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하고 싶었던 것들이 오히려 성인이 돼서 하나도 별 관심 없는 그런 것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봤을 겁니다. 플라톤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인간은 늘 가질 수 없는 것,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갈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들도 아마 똑같았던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사회문화 이지영 선생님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전국연합학력평가 10월 모의고사 사회문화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회문화 어떠셨나요? 자, 2012년 선생님과 여러분이 처음 만나게 될 강좌는 수능 개념 강의입니다. 이 수능 개념 강의는 사회문화를 처음 시작하는 학생이나 내신으로만 공부하고 아직 수능 유형으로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이 입문용 기본 개념 강좌로서 활용해야 하는 강좌입니다. 이 수능 개념 강좌는 특히 저자 집강 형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직접 집필한 수능 개념 강의 노트를 바탕으로 선생님과 여러분이 가장 잘 호흡할 수 있는 그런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김연아 선수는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피겨를 잘 타는 선수죠. 그 선수가 뭐라고 얘기했나요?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그 마지막 1분을 참아내는 자만이 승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포기는 인생 성공의 발목을 잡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직하고 강인하게 이겨내야만 하는 순간은요, 마지막 조금의 부분입니다. 99%를 잘해놓고 마지막 1%를 이겨내지 못하면 결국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 그리고 포기하고 싶을 만큼 숨이 목 끝까지 이렇게 차올랐을 때 그때를 잘 견뎌내셔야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조금만 더 강하게 달려보자고요. 자, 그럼 이번 강에서 이름 부르기 이벤트에 당첨된 3명의 학생입니다.
이 OT 영상을 꼭 보시고요. 아, 이 과목이 나에게 맞는 과목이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선생님과 함께 수능을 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을 처음 만났으니까 오리엔테이션에서 세 가지 조언만 여러분에게 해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번 점수가 수능 점수가 아니라 아직 수능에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잘 나왔다고 해서 공부 앞에서 거만할 필요도 없고요. 못 나왔다고 해서 주눅 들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국영수는 몰라도 탐구는 나머지 한 달 동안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잖아요. 마지막까지 선생님과 힘차게 달려봅시다. 여러분이 이 해설 강의 들으러 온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공부에 열정이 있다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수능까지 긴 레이스를 잘 달려왔고요. 이제 마지막 마라톤의 직선주로만 남겨놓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자신을 믿어주면서 달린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이 가치 있게 하는데 이 남은 기간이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왜 자기의 삶을 컨트롤을 못해? 아니, 내가 내 삶을 컨트롤 못하는데 세상을 어떻게 컨트롤할 거야? 근데 못하게. 자기 잠자는 시간, 자기 먹는 시간, 자기 먹는 양 이런 것도 컨트롤 못하면서 세상이 뭐가 니네 맘대로 돼? 내가 내 것도 내 맘대로 못하는데 남을 어떻게 내 맘대로 할 것이며 내가 내 영역의 것도 해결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세상이 내 편이 돼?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나도 컨트롤 못하면서 어떻게 기운이 내 편이 돼? 독해야 돼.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어려운 환경에 놓여져 있다면, 만약 가정 배경이나 여러 가지 문제점에 노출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삶의 무게가 남들보다 무겁게 느껴진다면 그걸 극복할 만큼 더 큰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보다는 앞으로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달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큰 꿈과 큰 희망을 가지고 그걸 향해 달리면서 결국은 이 모든 어려움들은 나를 더 강하게 해주기 위한 장치들이었구나를 깨달는 그런 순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남들이 규정짓는 한계에 굴복하지 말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 한계를 보고 그래 나는 백이 없으니까 안 될 거야 아마 하면 남들이 정해놓은 한계에 굴복하는 삶을 살아야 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이고 틀을 깨는 사람이 되면 되잖아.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틀을 깨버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내 새벽 2시에 지영씨 주무세요 뭐 이렇게 왔어. 지영씨 지영씨 이런 근전화 계시나요? 아, 그래서 저 원래 새벽 2시에 안 자요 그랬더니 왜 2시에 안 주무세요? 남들 다 자는 시간에. 그래서 저 원래 하루에 3, 4시간 자가면서 오래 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잠 오는 순간이 많았을 텐데 그걸 어떻게 참으면서 살았냐가 항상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오는 질문이잖아. 그 내가 얼마 전에 답했던 답이 뭐였냐면 이런 답을 했어. 오늘 이걸 안 하고 자버리면 제가 망할 것 같은 순간들이 지금까지 너무 많았어요. 그 망할 것 같은 순간에 이지영 멸망 또는 깨어있음 둘 중에 선택을 항상 깨어있음으로 선택했던 것 같아요 라는 대답을 했어. 지영씨 무섭네요 하고 소매상이 하나.
오, 손에 묻었어. 오, 오, 야, 너 내가 줬니? 공존해야 되겠어. <laughs> 보여? 이거 왜 이래? 파리야, 내가 글씨를 써도 있을 거니? 진짜 궁금하네. 오, 있어! 와, 대박! 진짜! <laughs> 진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오! 우와! 오, 갔어.
이케아라고 알아? 그 가구 그 있는 거? 광명의 이케아에 한번 갔어. 언니들이랑 갔거든? 와, 나는 가구 볼 때 나는 사람들이 다 진짜 모를 줄 알았다니까? 근데 가구 같은 데 가면 이제 앉아있기도 하고 거기 되게 재밌는 게 많아. 아기자기한 소품도 진짜 많고 재밌더라고. 그게 쇼룸이라 그래서 막 방처럼 꾸며놓고 나 혼자서 아, 나 신혼집은 이런 걸로 꾸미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씨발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가구는 다 살 수 있는데 어? 어? 자, 남자는 살 수 없잖아. 그치? 돈으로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는 없잖아. 그리고 그렇게 얻은 사람이 진짜 사랑일 리도 없잖아.
어차피 한번 주어진 인생 정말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나? 정말 내가 나한테 주어진 기회에 내가 적당한 선에 타협하면서 그냥 여기라도 가면 다녀야 되나? 하고 하는 건 차라리 안 넣는 게 나아. 내가 이걸 썼을 때 와, 나 이 대학 이 학과에 원서 넣었다? 라는 것만으로도 신나고 기분 좋고 붙으면 좋겠다 하는 선택지는 당연히 내도 돼. 그리고 그 대학에 붙으면 신나게 다닐 것 같아 라고 하면 당연히 내도 되는데, 아, 내가 이 원서를 써가지고 여기에 붙는다고 해서 내가 120살까지 이 학력 기재란으로 입사 원서도 쓰고 나중에 뭐 competition에 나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나를 설명할 때 나 과연 만족스러운가? 그렇지 않은 답이 혹시 있다면 지금 버려.
근데 문제는 내가 그렇게 유명한 강사가 되는데 가장 크게 기여한 건 물론 지성 <laughs> 그리고 개그, 또 뭐 사실 너희에게 하는 일종의 교재나 아니면 팬 서비스? 팬 서비스라 그러니까 웃긴가? <laughs> 제자 관리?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사실 나는 강의 중에서 나를 꾸미거나 가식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려고 되게 많이 노력했어. 나는 너희한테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공부 앞에서 거만 떨지 말자. 공부 앞에서 자만하지 말자. 그 과목은 만만해. 그 과목은 안 해도 돼. 난 그 과목은 자신 있어 라는 마음이 그 과목을 망치는 지름길이거든. 어떤 과목도 만만한 과목은 없으니까 우리 특히 뭐 생윤 같은 경우도 특히 내가 만만하게 봤던 주제, 뭐 효도에서 시작은 불감회상이고 효의 완성은 입신양명이다. 이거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막 교육청 평가원에 나오잖아. 네, 이번 3월, 4월, 6월에도 그걸 소개했는데 네, 그런 것들 열심히 하면서 공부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공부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가 수능 시험을 결코 만만하게 보지 않고 자만하지 않을 때 수능 점수도 잘 나와줄 거라고 생각해. 아, 내가 오늘 개강날 목소리가 좋아야 되는데 어제부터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목이 쉬었어. 정말 미안해.